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적 있으세요? 분명히 뭔가 하려고 방에 들어왔는데 뭘 하려고 왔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아까 분명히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막상 방에 서니까 머릿속이 하얘지는 거죠. 냉장고 문을 열고 한참을 서 있다가 아, 내가 뭘 꺼내려고 했더라 하면서 멍하니 있게 되고요. 어제 점심에 뭘 먹었는지도 가물가물하고 며칠 전에 만난 사람 이름이 도저히 생각이 안 나요. 분명히 아는 사람인데 이름이 혀끝에서 맴돌기만 하고 안 나오는 거예요. 저도 그랬습니다. 53살 때였어요. 회진을 돌다가 갑자기 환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분명히 5년 넘게 봐온 뇌졸중 환자인데 말이에요. 얼굴도 알고, 아니, 어디가 막혔었는지도 알고, 가족 관계도 다 아는데 딱 이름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때 등골이 서늘해지더라고요. 아, 나도 이제 뇌에 문제가 생기는 건가? 20년 넘게 뇌혈관 질환 환자들을 봐온 제가 정작 제 뇌는 돌보지 못했구나 싶어서 그날 밤 잠을 못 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5년 넘게 뇌혈관 질환 환자들을 진료해온 신경과 전문의입니다. 뇌졸중 환자, 뇌출혈 환자, 혈관성 치매 환자까지 정말 수만 명을 봐왔어요. 그때 그 충격 이후로 제가 직접 모든 것을 연구하고 실험했습니다. 제 몸으로요. 논문이란 논문은 다 찾아 읽었고 좋다는 방법은 전부 해봤어요. 그 결과 지금도 매일 아침 최신 연구 자료를 읽고 주말마다 등산을 다니고 있습니다. 2년 후면 우리나라 치매 환자가 100만 명을 넘어섭니다. 100만 명이에요. 노인 10명 중 1명이 치매에 걸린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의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 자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치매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 더 무서운 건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 속에서 조용히 문제가 생기고 있을 수 있어요. 뇌혈관이 조금씩 막히거나 독소가 쌓이거나요. 20년, 30년에 걸쳐서 천천히요. 아무 증상도 없이 조용히 진행돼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터지는 겁니다. 제가 25년간 환자들을 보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치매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알츠하이머형 치매고 다른 하나는 혈관성 치매예요. 알츠하이머는 뇌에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단백질이 쌓여서 생기고요. 혈관성 치매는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생깁니다. 그런데 실제로 환자들을 보면 이 두 가지가 섞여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혈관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이 알츠하이머도 잘 걸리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당신의 뇌를 망치는 최악의 습관 4가지와 돈 한 푼 안 들이고 치매를 예방하는 최고의 방법 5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제약회사가 절대 광고하지 않는 진짜 뇌 영양제의 정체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과 사랑하는 가족의 뇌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작년에 진료했던 67살 박종호님의 이야기를 먼저 해드려야겠습니다. 박종호님은 32년간 버스 운전을 하시다 퇴직하신 분이셨어요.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밤 10시까지 운전하셨어요. 32년 동안 무사고 운전자셨습니다. 퇴직할 때 표창장도 받으셨어요. 그만큼 꼼꼼하고 집중력 좋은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퇴직 후 2년이 지나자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사소한 것들이었어요. 지갑을 어디 뒀는지 기억이 안 나고 마트에서 뭘 사러 왔는지 잊어버리고요. 집에 오는 길에 엉뚱한 곳에서 내린 적도 있었대요. 32년간 버스 운전하시면서 서울 길이란 길은 다 아시는 분이 말이에요. 아내분이 걱정이 돼서 건강 프로그램을 보기 시작했어요. 거기서 뇌에 좋다는 영양제가 나오더래요. 기억력 개선, 인지력 향상 이런 문구가 있는 거예요. 아내분이 홈쇼핑에서 바로 주문했어요. 한 달에 15만 원짜리를 두 세트 사서 부부가 같이 드셨습니다. 한 달에 30만 원이에요. 그런데 증상이 점점 심해졌어요. 어느 날은 은행에 가셔서 비밀번호를 까먹으셨어요. 30년 넘게 쓰던 비밀번호를요. 또 어느 날은 손자 이름을 헷갈리셨어요. 손자가 둘인데 형 이름을 부르면서 동생을 가리키신 거예요. 결정적인 사건이 터진 건 퇴직 후 3년째 되던 하해 겨울이었어요. 박종호 님이 동네 슈퍼에 담배 사러 나가셨어요. 집에서 5분 거리예요. 32년 동안 그 동네에서 사셨으니까 눈 감고도 갈 수 있는 길이에요. 그런데 2시간이 지나도 안 돌아오시는 거예요. 아내분이 걱정이 돼서 찾으러 나가셨어요. 동네를 한 바퀴 돌았는데 안 계시더래요. 결국 경찰에 신고했어요. 3시간 뒤에 경찰한테 연락이 왔어요. 박종호 님이 집에서 3km나 떨어진 곳에서 발견되셨어요. 추운 겨울에 얇은 옷만 입고 길거리에서 헤매고 계셨대요. 경찰이 어디 사세요? 하고 물었더니 모르겠어요 하셨대요. 그날 응급실로 오셨습니다. 제가 직접 진료했어요. 뇌 MRI를 찍어보니까 해마가 상당히 위축되어 있었고요. 그런데 더 심각한 건 뇌혈관 상태였어요. 작은 혈관들이 여기저기 막혀 있었어요. 미세 뇌경색이라고 하는데요. 본인은 전혀 모르는 사이에 뇌가 조금씩 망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알츠하이머형 치매와 혈관성 치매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아내분이 제 앞에서 무릎을 꿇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남편이 평생 운전하면서 집중력이 얼마나 좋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치매가 올 수 있나요? 건강을 위해서 뇌 영양제도 비싼 거 사서 꼬박꼬박 먹었는데요. 저희가 뭘 잘못한 건가요? 저는 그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왜냐하면 박종호님의 생활 습관을 자세히 여쭈어 보니까 뇌를 망치는 최악의 행동을 매일 반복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건강을 위해서 하신 일들이 오히려 뇌를 망가뜨리고 있었어요. 첫 번째 최악의 습관이에요. 박종호님은 매일 밤 핸드폰을 머리맡에 두고 주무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도 핸드폰을 베개 옆에 두고 주무시나요? 잠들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유튜브 보시거나 카카오톡 하시나요? 이게 왜 치매와 연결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뇌에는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뇌세포가 활동하면서 생기는 찌꺼기예요. 쉽게 말하면 뇌가 일하고 나서 남기는 노폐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찌꺼기가 쌓이면 뇌세포를 죽이고 치매를 일으킵니다. 그런데 우리 몸에는 이 독을 청소하는 시스템이 있어요. 바로 깊은 잠을 잘 때 작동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깊은 잠에 빠지면 뇌세포가 수축하면서 그 틈으로 뇌척수액이 흘러들어가 독소를 씻어냅니다. 마치 세탁기가 빨래를 헹구듯이요. 그런데 핸드폰을 머리맡에 두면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요. 멜라토닌은 깊은 잠을 유도하는 호르몬인데 이게 안 나오면 깊은 잠을 못 자요. 알림 소리가 울릴 때마다 뇌가 깨어나고요. 본인은 모르지만 뇌는 알아요. 결국 뇌 청소 시간이 절반도 안 됩니다. 박종호님은 버스 운전하실 때는 새벽 4시에 일어나셔야 했으니까 밤 9시면 주무셨대요. 근데 퇴직하고 나서는 할 일이 없으니까 밤에 핸드폰으로 뉴스 보고 유튜브 보다가 새벽 한두 시에 주무셨어요. 3년 동안 매일 그렇게 하셨습니다. 1000일이 넘는 시간 동안 뇌에 독이 쌓인 겁니다. 두 번째 최악의 습관이에요. 박종호님은 뇌 영양제를 과다 복용하셨습니다. 여러분 홈쇼핑에서 뇌 영양제 광고 많이 보셨죠? 기억력 개선, 인지력 향상, 치매 예방. 이런 문구에 혹해서 한 달에 수십만 원씩 드시는 분들 많습니다. 부모님 선물로 사드리는 분들도 많고요. 서울대학교 가정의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뇌 영양제로 많이 팔리는 콜린 알포세레이트를 장기간 복용할 경우 정상인에서 오히려 뇌출혈과 뇌경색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고 해요. 이게 뭔 소리냐고요? 제가 25년간 뇌혈관 환자들을 보면서 느낀 건데요. 뇌혈관은 정말 예민해요. 아무거나 함부로 먹으면 안 돼요. 콜린 알포세레이트가 치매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핵심은 치매 환자에게 전문 약물과 함께라는 조건입니다. 정상인이 예방 목적으로 먹으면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어요. 홈쇼핑에서 파는 레시틴, 포스파티딜콜린, 시티콜린 같은 성분들은 부작용이 거의 없어요. 왜냐고요? 효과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효과가 있으면 부작용도 있어요. 부작용이 없다는 건 뇌에 영향을 줄 만큼의 효과가 없다는 뜻입니다. 비싼 돈 내고 물을 마시는 것과 다름없어요. 박종호님은 3년간 매달 30만 원씩 뇌 영양제에 쓰셨어요. 1,080만 원입니다. 그 돈이면 아내분이랑 해외여행 다녀오고도 남았을 거예요. 여행 다녀오시는 게 훨씬 뇌 건강에 좋았을 겁니다. 세 번째 최악의 습관이에요. 박종호님은 고혈압 당뇨약을 제대로 안 드셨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제가 25년간 뇌혈관 환자들을 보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게 이거예요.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데 약을 안 드시거나 제대로 관리 안 하시는 분들이요. 박종호님은 50대 초반에 고혈압과 당뇨 진단을 받으셨어요. 근데 버스 운전하시느라 바쁘다고 약을 자주 빼먹으셨대요. 퇴직하고 나서도 병원 가기 귀찮다고 약을 제때 안 드셨고요. 고혈압이 왜 무서운지 아세요? 혈압이 높으면 뇌혈관에 계속 압력이 가해져요. 뇌혈관 벽이 점점 두꺼워지고 딱딱해져요. 그러면 작은 혈관들이 막히기 시작해요. 이게 미세 뇌경색이에요. 한 번에 확 막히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막혀요. 본인은 전혀 몰라요. 어느 날 갑자기 기억력이 떨어지고 판단력이 흐려지는 거예요. 당뇨도 마찬가지예요. 혈당이 높으면 혈관이 손상돼요. 뇌혈관도 예외가 아니에요. 그리고 당뇨는 아밀로이드 베타 축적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인슐린 저항성이 높으면 뇌에 독소가 더 많이 쌓여요. 2020년 란셋 위원회가 발표한 치매 예방 연구에서 고혈압과 당뇨를 치매 위험을 높이는 12가지 요인에 포함시켰어요. 네 번째 최악의 습관이에요. 박종호님은 퇴직 후 거의 움직이지 않으셨습니다. 버스 운전하실 때는 그래도 움직이셨어요. 버스에서 내려서 점검도 하시고 휴게소에서 걸어 다니시고요. 근데 퇴직하고 나서는 하루 종일 집에 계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텔레비전 보고 점심 먹고 또 텔레비전 보고 저녁 먹고 핸드폰 보다가 주무시고 이게 3년간 반복됐어요. 삼성서울병원 신경과에서 국민건강보험공단 데이터를 분석한 연구가 있어요. 한국인 치매 발병에 가장 크게 기여하는 요인이 신체 활동 부족이었어요. 무려 88.1%입니다. 당뇨보다 고혈압보다 더 위험해요. 운동을 하면 뇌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혈류가 증가해요. 혈류가 증가하면 뇌세포의 산소와 영양분이 풍부하게 공급돼요. 또 운동을 하면은 BDNF라는 물질이 분비되는데 이건 뇌세포의 성장을 촉진하는 비료 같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뇌혈관 전문의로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운동을 하면 혈관이 건강해져요. 혈압도 낮아지고 혈당도 조절되고 콜레스테롤도 줄어요. 뇌혈관이 건강해지면 혈관성 치매 위험이 확 줄어들어요.
반대로 운동을 안 하면 뇌혈관이 막히고 뇌세포가 굶주리면서 죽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네 가지 습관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시나요? 핸드폰 머리맡에 두고 주무시나요? 검증 안 된 뇌 영양제 드시고 계시나요? 고혈압 당뇨약 제대로 안 드시나요? 퇴직하고 나서 움직이는 게 확 줄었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 그런데 희망적인 소식이 있어요. 2020년 란셋 위원회 보고서에 따르면 치매의 약 40%는 생활습관 개선으로 예방하거나 지연시킬 수 있다라고 해요. 10명 중 4명은 안 걸려도 될 치매에 걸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25년간 환자들을 보면서 깨달은 최고의 방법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전부 다 돈 안 들어요. 첫 번째, 잠이 진짜 뇌 영양제입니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뇌는 독소를 청소해요. 수면제는 인위적인 수면을 유도할 뿐 자연스러운 깊은 잠을 만들어주지 못해요. 게다가 수면제는 부작용도 많고 중독성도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녁 8시 이후에는 핸드폰을 보지 마세요. 잠자리에 들기 2시간 전에 42도 정도의 따뜻한 물로 목욕하세요. 천이 올랐다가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와요. 침실은 캄캄하게 만들고 소리도 완전히 차단하세요. 핸드폰은 침실 밖에 두세요. 알람 때문에 필요하시다면 비행기 모드로 해놓으세요. 저는 매일 밤 10시가 되면 핸드폰을 거실에 둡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캄캄한 방에서 누워요. 50대 후반인 지금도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납니다. 나이 드시면은 밤에 화장실 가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거 당연한 거예요. 화장실 다녀오시고 물 한 잔 드시고 다시 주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화장실 갔다 와서 핸드폰 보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완전히 깨버려요. 두 번째, 걷기가 최고의 치매 예방약입니다. 거창한 운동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하루 30분, 일주일에 3번만 걸으시면 돼요. 숨이 살짝 차는 정도로 빠르게 걸으세요. 헬스장 갈 필요 없어요. 집 주변을 걸으시면 됩니다. 저는 주말마다 등산을 가요. 평일에는 출퇴근할 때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걸어요. 20분 정도 걸리는데 이게 쌓이면 엄청난 운동량이에요. 운동한 날은 훨씬 잠을 잘 자요. 몸이 피곤하니까요. 운동하고 저녁 가볍게 드시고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면 스르르 잠이 와요.
수면제 필요 없어요. 말 없어요. 그리고 제가 뇌혈관 전문의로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걷기 운동은 혈압을 낮춰줘요. 혈당도 조절해주고요. 뇌혈관 건강에 이보다 좋은 게 없어요. 비싼 약보다 걷기가 나아요. 세 번째, 사람을 만나세요. 혼자 사는 노인, 친구가 없는 노인이 치매에 훨씬 잘 걸려요. 사람을 만나면 뇌가 엄청나게 일을 합니다. 상대방의 표정을 읽고 말을 듣고 대답을 생각하고 감정을 조절하고, 이게 다 뇌 자극이에요. 혼자 텔레비전 보는 거랑 비교해 보세요. 텔레비전 볼 때는 뇌가 수동적으로 작동해요. 근데 사람을 만나면 뇌가 능동적으로 작동해요. 손자, 손녀랑 시간 보내는 게 최고의 뇌 운동이에요. 아이들은 예측 불가능하잖아요. 갑자기 엉뚱한 질문하고, 갑자기 놀자고 하고, 그거에 맞춰서 대응하려면 뇌가 정신없이 돌아가야 해요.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 치매에 가장 안 걸린다는 연구도 있어요. 노래를 부르면 가사를 기억해야 하고, 음정을 맞춰야 하고, 박자를 맞춰야 해요. 노인복지관 합창반에 가입하셔서 같이 노래 부르세요. 못 부르셔도 돼요. 다 같이 부르면 티 안 나요. 네 번째, 혈압과 혈당을 관리하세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제가 25년간 뇌혈관 환자들을 보면서 가장 강조하는 게 이거예요. 고혈압이 있으시면 약 꼭 드세요. 귀찮다고 빼먹지 마세요. 혈압이 높으면 뇌혈관이 손상돼요. 조금씩 조금씩 막혀요. 본인은 모르는 사이에 뇌가 망가져요. 당뇨가 있으시면 혈당 관리 잘하세요. 단 거 줄이시고 밥양 줄이시고요. 혈당이 높으면 뇌혈관도 손상되고 아밀로이드 베타도 더 많이 쌓여요. 콜레스테롤도 관리하셔야 해요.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혈관에 기름때가 끼어요. 그게 뇌혈관도 막아요. 1년에 한 번은 건강검진 받으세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다 체크하시고요. 이상 있으면 바로 관리하세요. 다섯 번째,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뇌의 성능을 높이는 방법은 단 하나, 뇌를 쓰는 거예요. 새로운 것을 배우면 새로운 신경 연결이 만들어져요. 뇌세포들이 서로 손을 잡는 거예요. 뭘 배우면 좋을까요? 뭐든 상관없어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셔도 되고, 악기를 배우셔도 되고, 바둑이나 장기 컴퓨터, 스마트폰 사용법 뭐든요. 중요한 건 새롭다는 거예요. 이미 잘하는 걸 계속하는 건 별로 효과가 없어요.
못하는 걸 배워야 뇌가 열심히 일해요. 노인복지관에 가시면 컴퓨터 강좌, 스마트폰 강좌 있어요. 무료예요. 가서 배우세요. 같이 배우면서 친구도 사귀시고 뇌 운동도 되고 일석이조예요. 자, 이제 특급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제약회사가 절대 광고하지 않는 진짜 뇌 영양제가 뭘까요? 바로 아침 식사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이렇게 먹어요. 달걀 한 개, 두부 반, 무 고구마 작은 거 하나, 사과 반 개. 전부 쪄서 김에 싸 먹어요. 그리고 요거트 한 개, 된장국 한 그릇. 왜 이렇게 먹을까요? 늙어갈수록 단백질이 부족해져요. 단백질은 뇌 세포를 만드는 재료예요. 근육도 단백질로 만들어지고 면역세포도 단백질로 만들어져요. 아침부터 고기 먹기 부담스러우니까 달걀과 두부로 대체하는 거예요. 달걀 한 개에 단백질 7g, 두부 반, 모에 단백질 10g 정도 들어있어요. 고구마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요. 흰 밥이나 빵은 혈당을 확 올렸다가 확 떨어뜨려요. 이 급격한 변화가 뇌에 스트레스를 줘요. 뇌혈관에도 안 좋아요. 고구마는 천천히 분해되고 천천히 에너지로 바뀌어요. 사과 껍질에는 항산화 물질이 많아요. 활성산소라고 우리 몸에서 생기는 나쁜 산소가 있는데 이게 혈관을 손상시키고 세포를 망가뜨려요. 항산화 물질이 이 활성산소를 잡아줘요. 껍질 벗기면 손해예요. 물로 잘 씻어서 껍질째 드세요. 발효 음식이 특히 좋아요. 우리 장에는 200조 개가 넘는 균이 살고 있는데 장이 건강해야 뇌도 건강해요. 장과 뇌는 미주신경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요. 장이 튼튼해야 멜라토닌도 잘 만들어지고 깊은 잠도 잘 수 있어요. 요거트, 된장국, 청국장, 김치 이런 발효 음식을 매일 드세요. 이게 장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에요. 또 한 가지요. 생선을 자주 드세요. 특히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이요. 오메가3가 많이 들어있어요. 오메가3는 혈관을 건강하게 해줘요. 뇌혈관에도 좋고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생선 드세요. 박종호님 이야기로 돌아갈게요. 박종호님은 제 조언대로 생활 습관을 바꾸셨어요. 핸드폰은 저녁 9시에 거실에 두시고 뇌 영양제는 끊으셨어요. 그 돈으로 아내분이랑 맛있는 거 드시라고 했어요.
고혈압 당뇨약은 절대 빼먹지 마시라고 신신당부했어요. 한 달에 한 번 병원 오셔서 혈압, 혈당 체크하시게 했고요. 매일 아침 아내분이랑 30분씩 걸으세요. 동네 공원을 두 바퀴 도시면 30분 정도 되거든요. 비 오는 날은 아파트 복도를 걸으시고요. 주민센터에서 하는 노래교실에 등록하셨어요. 일주일에 2번 가세요. 처음엔 쑥스러워 하셨는데 지금은 제일 먼저 가신대요. 아침에는 제가 알려드린 대로 드세요. 달걀, 두부, 고구마, 사과, 요거트, 된장국. 일주일에 3번은 생선 드시고요. 1년 반이 지났어요. 치매 검사를 다시 했는데 놀랍게도 점수가 조금 올랐어요. 보통 중기 치매는 1년 반이면 상당히 나빠지거든요. 그런데 박종호님은 오히려 좋아지셨어요. 완치는 아니에요. 이미 손상된 뇌세포는 다시 살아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남아있는 뇌세포가 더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신경 연결도 만들어지고 있고요. 지금 박종호님은 동네 길을 안 잃어버리세요. 손자 이름도 정확히 기억하세요. 아내분이랑 매일 산책하시면서 행복하게 지내세요. 얼마 전에는 부부가 같이 제주도 여행도 다녀오셨대요. 아내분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비싼 약 안 먹어도 이렇게 좋아질 수 있다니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 돈으로 여행이나 다닐 걸 그랬어요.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뇌를 망치는 최악의 습관 4가지입니다. 첫째, 핸드폰 머리맡에 두고 자기. 둘째, 검증 안 된 뇌 영양제 과다 복용. 셋째, 고혈압 당뇨 관리 안 하기. 넷째, 움직이지 않기. 뇌를 지키는 최고의 방법 5가지입니다. 첫째, 깊은 잠자기. 둘째, 매일 30분 걷기. 셋째, 사람 만나기. 넷째, 혈압 혈당 관리하기. 다섯째, 새로운 것 배우기. 특급 비법, 아침마다 달걀, 두부, 고구마, 사과 드시고 발효 음식 챙겨 드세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등푸른 생선 드시고요. 전부 다 돈 안 들어요. 오히려 뇌 영양제 안 사시면 돈을 아끼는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주변에 치매가 걱정되는 가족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서 그분들의 뇌를 지켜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하시면 다음에도 돈 안 드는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25년 경력의 신경과 전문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